어, 우리 지금 포위된 거야?
화염방사기는 어디다 두고?
여기서 기다려. 내가 막아볼게.
재준, 재준, 사랑해.
떨어져! 떨어지라고!
자원 두 배 수확 완료.
은영아, 어디가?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?
다 내 거야.
먹을 걸로 장난을 치다니. 자원부터 수집하자. 스테이트오브서바이벌.
미안해.
다시는 안 그럴 거지?
잠깐만, 이거 어디서 많이 듣던 소린데? 적군 방어가 허술하군. 지금 바로 공격하자.
선빵 쳐. 뒤에는 내가 지킬게.
공격! 내 목숨 너에게 맡길게.
걱정 말고 나만 믿어.
야, 이 돼지야! 너 왜 아직도 거기 있어? 나 더 이상 못 버텨!
핸드폰 압수.
전략의 곧 생존. 스테이트오브서바이벌.
어딜 감히 사장 요새를 노려?
어, 우리 생존했어.
당신 멋있었어.
그럼 우리 이쯤에서 텐트 치고 장작 바베큐 어때?
우리 재준이랑 많이 닮았네. 미안해. 재준, 재준, 나 무서워. 그쪽은 따로 논다니까.
아, 난 이쪽으로 할 거야.
아, 이렇게 해.
아, 싫어.
에라이, 돼지가 진짜.
이 낙타가! 내 맘대로 자유건설 스테이트오브서바이벌.
하트 만들려고 했던 거야? 미안해. 재준아, 애기 얼굴 좀 봐봐. 점점 재준, 재준이랑 얼굴이 닮아가는 것 같아.
무럭무럭 자라서 아빠처럼 듬직해져라.
안 돼.
<laughs> 돼?
안 돼.
아니, 왜 안 돼? 이야! 이야!
이제 좀 든든하네.
매일매일 강해지세요. 스테이트오브서바이벌. 응예!